자, 결혼을 앞둔 사람들이라면 다들 이런 고민 한 번쯤 할 거예요.
프로포즈 어떻게 하지?
물론 담백한 프로포즈도 좋지만 이왕 하는 거 이벤트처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근데 듣자 하니 박신양 마냥 공개 프로포즈 박는 건 너무 쪽팔리다 하고 음식에 반지 숨기자니 강냉이 다 나갈 텐데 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영화관 프로포즈. 씨지브이에서 런칭한 프로모션인데 일정 시간 영화관을 대관한 뒤 스크린을 통해 준비한 영상 편지를 탁 보여주는 그런 거더라고요.
와씨, 이거네! 예매 들어가자!
흠, 자기야 영화 티켓 당첨 개꿀이다.
음, 정말 인생 최고의 영화가 될 거야. 어? 왜 사람들이...
저기요, 팔걸이 좀 올려주세요. 응? 자, 이건 실제로 찍힌 스샷인데요. 누군가 씨지브이에서 프로포즈 상영관을 대관했는데 이게 예매 프로그램에 노출이 되어버린 겁니다. 노출된 거부터가 큰일인 게 행여나 프로포즈 받는 상대가 보기라도 한다면 스포당하는 거라 문제일 텐데 더 큰 문제는 예매까지 가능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포토카드까지 만들 수 있었다고.
뭐지? 내가 시간을 착각한 건가? 아니면 상영관을 잘못 들어온 건가? 어디서부터 잘못...
아, 로맨스 영화였음? 아, 공포 영화 보자니까.
야, 요즘은 개나 소나 배우하네.
이거 이 편은 없음?
이렇게 된 이상 정면 돌파를 나랑 결혼해줘!
와, 상영회인가봐. 배우들도 와있네. 물론 실제로는 이런 일 안 일어났어요. 카더라긴 하지만 극장 관계자가 직접 예매한 사람한테 연락을 했다는 말도 있고, 그 이전에 설마 이걸 그대로 방치했을 리는 없잖아. 살다 보면 이런 개멍청한 실수들을 간간히 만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사건들을 하나씩 알아보자고요. 자, 오늘 알아볼 것은 개멍청한 실수입니다. 큐알코드 처음 나왔을 때는 좀 쓰기 그랬죠. 그때는 큐알코드 인식하려면 전용 어플 따로 써야 돼. 카메라 구려서 인식도 잘 안 돼. 그냥 못 쓸 놈이었거든. 근데 요새는 카메라 켜서 대충 쓱 훑어도 덕분에 여러 방면에서 아주 잘 활용됩니다. 특히 식품들은 전달할 정보는 많은데 라벨지의 면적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 큐알코드를 라벨에 인쇄한 뒤 여기에 제품 정보를 담곤 하죠. 야, 이게 큐알코드란 거구만. 나도 한번 찍어볼까? 어, 그 이게 큐알코드란 거구만. 근데 이걸 왜 여기다가 인쇄를? 자, 이건 테일러 음료 박스에 인쇄되어 있던 큐알코드인데요. 옆에 써진 글귀로 미루어 보아 아마 자사의 홈페이지인 테일러몰로 redirecting 시키는 게 원래의 의도였나 본데, 근데 아니 나무위키 큐알코드 문서로 간다니까요. 차라리 나무위키에 있는 푸른주스 문서로 이동됐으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결은 맞잖아요. 근데 왜 뜬금없이 큐알코드 문서로? 하, 아이템 이 새끼 회사 생활 안 해본 거 티내네.
오케이, 내 거지 정확히 재현함 해줌. 야, 그 요새 큐알코드인가 뭔가가 아주 대세라던데 그거 하나 검색해서 넣어놔라.
예.
음, 이게 큐알코드로군. <laughs> 퇴근해야지.
보나마나 이거임. 네, 그럴듯하죠. 이게 너무 상식 밖의 실수다 보니 아예 바이럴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왔을 정도더라고요. 저희도 교차 검증을 위해서 서칭을 좀 해봤는데 아예 가능성이 제로는 아닌 것 같긴 해요. 사진에 제품명이 따로 없어서 칼로리와 성분표를 대조해본 결과 푸른 딥워터 여섯 개 드립 박스란 걸 알아냈고, 바코드 위에 적힌 생산 날짜까지 비교해가며 좀 찾아봤는데 비슷한 시기에 생산된 다른 제품의 박스건 정상적으로 테일러몰로 잘만 연결됐습니다. 저때 생산된 푸른 딥워터의 박스에만 잘못 인쇄됐거나 사람들의 말마따나 바이럴 혹은 올린 사람의 주작일 수도 있겠죠. 아, 최근 사진 거 찍어보면 이건 정상적으로 테일러몰로 연결되던데 정말 실수였다는 가정하에 이 게시글이 유명해지며 뒤늦게 조인트 까이고 수정한 게 아닐까. 그래도 이건 귀여운 실수긴 해요. 열심히 할 건 다 했는데 결과물이 안 좋게 나와서 그렇지. 이런 거랑 비교하면 더 그렇다는 게 느껴질걸요. 이건 전라남도 보성군 조성면에 세워져 있던 안내판인데요.
한자가 조조에서 세조로 와전되는 바람에 새성이라는 이상한 의미가 되고 말았다. 하여간 일제.
What is that? 응? 이게 뭐야, 씨. 뭔 글을 옛날 나무위키 마냥 적어놔. 어? 설마? 네, 아니나 달라 당시 나무위키 조성면 문서를 그대로 긁어다가 복붙한 안내판이었습니다. 요건 취소선 드립이었던 건데 복붙하면서 누락됐던 거죠. 그러니까 얘는 열심히도 안 했고 결과물도 안 좋게 나온 거야. 후일담을 좀 찾아보니 커뮤에서 조리돌림 당한 뒤에 완전히 고쳐다가 새로 세웠다고 하네요. 홈쇼핑 보다 보면 호스트들 물건 기깔나게 팔죠. 내가 절대 안 살 것들도 뽐뿌가 오른 수준이야. 이분은 베개가 얼마나 충격 흡수를 잘하는지 보여주겠다며 날계란을 베개로 싼 뒤 고무고무 총난타를 갈기시던데.
어? 그, 저, 저 보셨죠? 제 주먹이 이렇게나 강합니다. 이 계란처럼 되기 싫으면 빨리들 주문하라고.
아, 이게 참 대참사죠. 이 제품은 땡땡이 뛰어납니다 하며 광고하는 와중에 바로 무참히 논파당하는 이런 상황. 근데 뭐 홈쇼핑은 생방송이다 보니 이런 위험부담이 있는 거고, 미리 광고를 만든 다음에 뿌리는 식은 훨씬 안전할 수밖에 없죠. 좀 멍청한 실수를 하더라도 어지간하면 커버칠 수 있을걸? 근데 이번 편 제목이 뭐다? 개멍청한 실수다. 천상검이란 게임의 광고 이미지를 자세히 보면 말이죠.
쉽고 빠르게 성장하는 무협 본능 엠엠오알피지. 아, 렙업 존나 안되네.
아니, 큐알코드를 검수하기 귀찮기라도 하지 이건 대체 어쩌다. 다른 경우 하나 더 볼까요? 킹스레이드라고 최근에 섭종한 게임이 있는데 이 게임의 광고를 보면 말이죠.
모두가 극찬한 스토리, 진행될수록 감동적, 스토리 보는 맛이 있다. 스킵 버튼을 누를 수 없다.
자기네들 스토리 개지린다며 유저들이 남긴 극찬을 잔뜩 적어놓은 광고인데 공카에 이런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이거 무단도용으로 신고 가능한가요?
아이디를 보니 스킵 버튼을 누를 수 없다던 그 양반이던데 웬 무단도용?
나 저런 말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제 닉이 왜 나오는 거임? 에? 한 적도 없는 말로 주작친 거였어요? 아니 이게요, 솔직히 요새 게임 광고들 하도 수준 떨어지다 보니 주작친 건 딱히 놀랍지도 않은데요. 너무 멍청하다고 느껴지는 게 애초에 주작칠 거면 아예 닉네임도 없는 닉네임을 지어내든가 해야지 뭐하러 멀쩡히 활동하고 있는 사람 닉네임을 굳이 갖다 씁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주작친 거 딱 걸린 거잖아요. 이거 너무 멍청한 주작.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번 설문조사 때 같은 거 말해보세요 하길래 스토리에서 컷신 때문에 스킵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스킵 버튼 누를 수 있게 해달라고 했던 것도 같음.
어? 설마 이런 에피소드가 커뮤니티로 바이럴 될 것까지 예상한 개똑똑한 직원이었던 건가? 앞선 사례들은 모두 사람의 멍청한 실수였죠. 하지만 멍청한 실수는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멍청하게 설계된 시스템도 충분히 실수를 하죠. 이를테면 유튜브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이라던가. 저도 작년 오월에 갑자기 유튜브에게 재사용된 컨텐츠만 올리는 채널이란 낙인이 찍힌 뒤 갑자기 수익 창출을 제한당했단 말이죠. 아니, 제가 물론 순수 창작이 아닌 건 맞는데 얘네가 말하는 재사용된 컨텐츠는 그냥 영화, 드라마 클립 잘라다가 아니면 남의 노래 그대로 올리기만 하는 그런 거거든. 내가 그 정도는 아닌데 갑자기 채널 두들겨 패서 알고리즘 개박살 내고 튀었던 아주 이갈리는 기억이죠. 근데 여기 외국의 한 채널도 저와 같은 일을 겪었더라고요. 때문에 이 사실을 트위터를 통해 공론화했습니다.
아니, 제 채널이 다른 사람 컨텐츠 그대로 갖다 쓴다고 수익 창출 거절됨. 개억울하네.
야, 너도 당했구나. 그래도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나도 이틀 만에 복구됐거든. 그리고 유튜브 공식 트위터 계정이 이 글을 금방 봤더라고요. 나보다 빨리 회복돼.
귀하의 채널은 컨텐츠를 독창적으로 만들기 위해 추가한 창작적 가치에 대한 맥락이 부족합니다. 전체적인 컨텐츠 전략을 변경한 뒤 삼십 일 후에 다시 재검토 신청하세요.
어? 거절당했다고? 아니 대체 무슨 컨텐츠길래 검토를 받고도 거절당했대? 뭐 올렸는지 한번 볼까? 응? 이거 두두문 브금 아님? 편곡한 건가? <laughs> 아니 씨발 하나도 안 바꾸고 그대로 올렸네. 야, 이거 재사용된 컨텐츠 맞잖아.
얼, 그게 아니...
어? 변명을 해? 이건 수익 제한이 아니라 채널이 없어져도 할 말 없지.
아이, 그거 제가 말...
어허이 카이! 하, 넌 진짜 안 되겠다. 두두문 원작자한테 전화해서 네 채널 신고하라 해야겠다.
야, 이 씨발아, 내가 만들었다고.
네, 그렇습니다. 두두문 브금을 올렸다가 재사용된 컨텐츠라는 명목으로 수익 제한을 받은 그 채널은 바로 두두문을 직접 만든 팀 살바토의 채널이었던 거죠.
아이씨, 이렇게 남의 음악 그대로 올리면 안 되거든요? 에?
그 곡을 쓴 게 나다 이 종아리 새끼야. 이 상황을 트윗으로 올린 팀 살바토의 수장 댄 살바토는 유튜브 공식 계정이 왔으니 금방 해결되겠구나 했을 텐데 확인을 하고도 뭐 이딴 개소리나 하고 있으니 믿기지가 않아서
그거 제가 작곡했으니 제가 원작자이자 소유자인 건데 이게 재사용된 컨텐츠라고요? 제가 뭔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건가요?
하고 되묻더라고요. 이 소식은 당연히 영미권 커뮤니티로 퍼져나갔습니다.
당신은 노래를 만들었지만 창작적 가치를 더하진 않았으니 탈락입니다.
라고 유튜브가 말하고 있는 거지 지금.
그래도 이건 나름 좋은 소식임. 적어도 로봇 반란이 가까운 시일 내로는 안 일어날 듯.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냐? 원작자가 자기 노래에 대한 소유권을 등록하기도 전에 누군가가 먼저 냅다 등록해버렸을 거란 게 중론입니다.
엥? 원작자도 아닌데 어떻게 등록을 해요?
네, 실제로 유튜브의 컨텐츠 아이디 시스템은 마탱이 간 걸로 유명해요. 소유권자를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고 그냥 등록을 시켜준 사례가 넘쳐나죠. 예전에 중국 쪽에서도 우리나라의 유명곡들을 자기네 회사 소유로 등록해놓은 게 공론화되기도 했고, 방송인 브베도 스트리밍 때마다 자기 자작곡을 틀어놓는데 누군가 그 자작곡에 대한 소유권을 가로챈 뒤 브베 방송에다 저작권 신고를 넣어서 채널이 날아갈 뻔한 적도 있었죠. 아무튼 그래도 이 사건은 워낙 크게 공론화되어서 유튜브가 다방면으로 쌍욕을 처먹은 덕일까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아서 바로 정상화되었다는 거. 위의 사건이 일어났을 때 여론이 어땠냐면, 그럼 그렇지, 유튜브 너네가 뭐 이런 거 제대로 하는 꼴을 못 봤음 이랬어요. 다시 말해 전부터 이런 사건은 종종 벌어졌다는 거지. 그중 제일 얼탱이 없는 사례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패밀리가이라고 팍스티비에서 방영하는 매운맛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심슨, 사우스파크처럼 성인을 대상으로 한 블랙 코미디 팍팍 묻힌 내용들이 주를 이루는데 얘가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인기 있는 작품에는 파리가 꼬이기 마련. 에피소드가 방영되면 무단으로 복제해서 지가 수익 삥땅 치려는 놈들 꼭 있거든요. 때문에 팍스티비는 이를 방지하고자 눈에 불을 켜고 요런 놈들 잡아 족쳐오고 있었고요. 자, 십육 년 오월 새로운 에피소드가 방영되었고 이번에도 장면 장면을 잘라서 코대로 올린 불법 영상들 또한 무참히 썰려 나가고 있었습니다.
야, 이번에도 만선이구만. 새끼들은 그냥 잡아도 잡아도 없어지지가 않아. 에? 어, 씨발, 내 영상 왜 삭제했어?
원래? 이번에 좀 특이한 놈이 있네요. 불법러들이 암만 양심 없이 올려댄다 한들 강제로 영상이 삭제되면 그래도 떳떳하지 못하단 걸 아니까 입이라도 다물고 있는 게 일반적인데 얘는 뭐 잘났다고 억울하다며 길길이 날뛰고 있던 거야. 뭐가 그리 억울한가 삭제된 영상 한번 확인해보면,
에? 이건 게임 플레이 영상 아님? 이게 왜 패밀리가이 클립임?
아, 이건 에피소드에서 피터와 클리블랜드가 같이 게임할 때 나온 장면이에요. 이렇게 직접 비교해보면 아예 프레임 단위로 똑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영상 그냥 그대로 가져다 쓴 게 맞지. 팍스티비가요. 네, 보이시죠? 얘는 이천구 년에 영상을 올린 건데 패밀리가이 에피소드는 이천십육 년에 방영됐습니다. 다시 말해 오히려 패밀리가이가 이 사람의 영상을 사용했던 거죠. 근데 그럼 이상하잖아. 영상 쓴다고 말한 다음 가져간 걸 텐데 왜 이런 상황이 된 걸까요? 설마 팍스티비 정도 되는 데에서 말도 없이 영상 불법했을 리... 어? 너 설마? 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패밀리가이 측에서 이 게임 더블 드리블의 플레이 영상을 넣고 싶었는데 도저히 실물팩을 구할 길이 없어서 미봉책으로 유튜브에서 실황 영상을 가져다 썼습니다. 물론 허락은 안 받고 말이죠. 여기까진 그렇다 쳐요. 이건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있는 일이니. 근데 진짜 문제는 에피소드가 방영되고 난 뒤에 으레그레 왔듯 똑같은 장면이 쓰인 영상을 찾는 봇이 돌아갔고 똑같은 장면이 담긴 이 사람의 영상이 역으로 썰려 나갔다는 거죠.
내가 불펌을 했다고? 저 영상을 보면 안다고?
어디?
아니 뭐 완전 범죄도 아니고 말이죠. 이 저작권 역탈취 사태는 당연히 커뮤니티 전역에서 공론화되었고 그 소식이 패밀리가이의 감독 세스 맥팔레인의 귀에까지 들어가 다행히도 영상은 롤백 됐다고 합니다.
<laughs> 개멍청한 실수긴 하네요. 그걸 왜 허락도 안 받냐?
아니 아니 걔가 아니고 마구잡이로 봇 돌린 팍스티비 쪽이 개멍청한 거지. 둘 다 틀렸습니다. 진짜 개멍청한 건요, 이걸 팔 지워달란 오퍼가 들어왔다고 걍 원본을 쳐 지워버린 유튜브가 진짜 멍청한 거죠. 그래도 요새는 잘 고쳐졌다곤 하더라고요. 그래도 지금은 잘 고친 거 맞죠? 잘 고친 거 맞죠? 근데 사실 이 저작권 역탈취 사건은 처음부터 복설이 깔려 있었습니다. 그 복선은 바로 또 보죠.